우리 특별 새벽 기도의 주제 말씀인 시편 122편 6절 우리 기억나시죠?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마음으로 믿음으로 이렇게 외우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같이 외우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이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시간이, 기도하는 이 시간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이 105주년을 맞이하는 이 법환 제단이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달려가는 하나님의 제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27편은 다윗의 아들로 왕이 된 솔로몬이 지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되겠습니다. 이 솔로몬이 이 시편을 지으면서 어떠한 생각을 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 솔로몬의 이 믿음의 고백, 하나님이 집을 세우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성을 지키지 아니하면 정말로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정말 파수꾼이 밤새도록 지키는 것이 헛되도다라는 이 말씀의 의미를 솔로몬이 고백하게 되었는데, 솔로몬이 이 고백을 할 때 어떠한 마음을 가졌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사무엘하 5장, 6장, 7장에 보게 되면 예루살렘과 관계된 특별한 사건들이 몇 가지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무엘하 5장에 보게 되면, 사무엘하 5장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온 백성이 다윗이 있는 헤브론에 모여서 다윗을 왕으로 옹립하는 그러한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이 헤브론에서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이후에 첫 번째로 한 게 뭐냐면 도읍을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도읍을 옮기는 겁니다.
그 옮겨야 되는데 예루살렘을 그 당시에 차지하고 있었을 때는 여부스 족속이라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과 다윗의 부하들이 여부스족을 쫓아내는 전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때 여부스족이 다윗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장님이나 절름발이도 다윗 너를 이길 거다, 이렇게 놀림을 하는 내용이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기손 샘물을 따라 올라가서 여부스족을 처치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을 통일 왕국의 도읍으로 정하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책을 찾아서 보니까는 이 예루살렘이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다윗이 왕으로 옹립되었던 헤브론이라는 지역에서 다윗이 여부스를 쫓아내지 못했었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베냐민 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왕이 된 이스보셋이라는 사마리아를 중심으로 하는 그 이스보셋도 여부스를 쫓아내지 못했다. 그런데 통일왕국을 만든 이후에 통일왕국이 된 다윗이 여부스를 쫓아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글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따로 떨어져 있을 때는 이길 수 없었던 예루살렘의 여부스족을 통일이 되어서 여부스족을 쫓아내어서 예루살렘을 도읍으로 정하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 되는 것이 얼마나 힘이 있는 것인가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영적인 사건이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다윗 왕궁을 짓게 됩니다. 그리고 6절에 보면 내가 백향목 왕궁에 머물고 있는데 하나님은 천막에 거하니 내가 가시방석이로다. 나단 선지자여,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은데 어찌하면 좋겠소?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이 왕의 마음을 받아서 성전 짓는 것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과 나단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언제 너에게 백향목 집을 지어달라고 한 적이 있느냐? 그러며 성전 짓는 것을 받아주지를 않아요. 그러나 나를 향한 너의 마음은 내가 받아주마. 그리고 네 아들 솔로몬 때에 성전을 짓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성전에 내가 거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 사무엘하 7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 7장의 끝부분에 가게 되면 어떠한 말씀이 나오냐면, 다윗이 내 집을 짓기를 원했던 마음을 내가 받았다. 이제는 내가 다윗의 집을 영원히 세워주겠다 라는 말씀이 사무엘하 7장 끝부분에 가게 되면 마무리 말씀으로 나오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이것을 보게 되면 다윗은 하나님의 집을 짓기를 원했고, 하나님의 집을 짓기를 원하는 다윗을 향하여 하나님은 다윗의 집을 지어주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짓고자 하는 열정보다는 하나님이 다윗의 집을 짓고자 하는 열정이 더 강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대로 다윗의 집을 세워나가는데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이 다윗의 집을 하나님이 세워가시는 모습이 성경에 계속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그 중에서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안이 끊어질 위기에 있을 때 하나님이 그 집을 세우는 장면을 기록한 말씀이 떠올랐어요. 그게 룻기라는 말씀이에요. 베들레헴에 기근이 있은지라 나오미의 가정이 기근을 피하여 모압으로 갔다. 남편이 죽었다. 두 아들이 결혼했는데 다 죽었다. 아들도 없이 자식도 없이 죽었다. 그 나오미의 집안이 뭐예요? 다윗의 후손들이잖아요. 근데 자식 없이 남편이 죽고 아들이 죽었어요. 대가 끊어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늙은 총각 보아스와 짝지어 주게 해서 다윗의 할아버지인 오벳을 낳게 함으로 인해서 다윗의 집안을 세워가고 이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록한 책이 룻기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갖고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마음을 더 크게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것을 솔로몬은 성전에 올라가며 뭐라고 표현했냐면 우리가 아는 말씀으로 표현한 거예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라고 표현한 거예요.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면 파수꾼이 깨어 있는 것이 헛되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집을 세워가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성을 지켜주신다라는 이 특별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하시도록 우리들의 믿음의 모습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하시도록 하는 우리의 믿음은 뭐냐? 우리가 수고하지만, 우리가 애쓰지만, 우리가 깨어있지만, 그러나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믿음, 하나님이 주도하신다라는 하나님 주도적인 믿음을 가지고 생활해 나가야 되는 거죠. 이 모습이 고린도전서 3장 6절과 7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바울의 고백이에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런즉 물 주는 이와 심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뿐이시다. 이렇게 바울이 고백하고 있어요. 이 바울의 이 신앙 고백을 알았다면 솔로몬도 이 고린도전서 3장 6절과 7절을 가지고 고백하셨을 거예요. 우리가 수고하지만, 우리가 애쓰지만, 그러나 그 수고와 애씀으로 집이 세워지는 게 아니고 우리의 집이 지켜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이라는 이 믿음, 이 믿음으로 솔로몬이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한복음 5장 17절은 베데스다 연못가에 물이 동할 때마다 제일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떠한 병이 걸렸든지 낫게 되더라라는 소문을 듣고 온갖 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던 그때 38년 된 병자를 향하여 낫고자 원하느냐? 낫기를 원하는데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들이 먼저 들어가나이다. 너 들 것을 가지고 일어나 걸어가라. 그날은 안식일이었더라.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일을 한다라고 예수님을 꾸짖고 책망할 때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 요한복음 5장 17절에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러한 고백을 했어요. 모든 것을 세우고 지키는 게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이 다 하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는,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나는 놀고 먹어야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는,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이 일을 하실 수 있도록 하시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는 거예요.
일하기 싫으면 뭐예요? 먹지도 말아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 수고에 내 인생을 걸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내 수고를 헛되게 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에게 내 인생을 걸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내 인생을 세워가시는 것을 간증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그래서 이렇게 예배 때 주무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런데 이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라는 의미는 이러한 의미예요. 오늘 1절, 2절 말씀에 보면 집을 세우기 위하여 수고하잖아요. 그리고 1절에 있으면 1절에 보면 성을 지키기 위하여 깨어 있잖아요. 그리고 또한 2절에 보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저녁에 늦게 눕잖아요. 그리고 또 2절에 보면 수고의 떡을 먹는다. 이러한 표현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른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일하고 수고하고 애쓰고 깨어있고, 우리 언어로 표현하면 파김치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다 경험하셨죠? 몸은 파김치가 되고 쭉 늘어졌는데 누워서 잠을 자려고 그러는데 잠이 안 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좀 미안한 표현이지만 미칠 것 같아. 그래서 어떤 분들은 수면제를 먹어요. 몸은 자야 되는데 잠이 안 와.
수고가 있고 깨어있음이 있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고 저녁에 늦게 누우며 살아가는 이 삶에서 하나님께서 잠을 주신다. 이거는 뭐예요? 하나님이 안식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잠을 주신다라는 것은 평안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오늘 이 성전에 올라가는 솔로몬의 이 노래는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라는 이 표현은 저녁에 피곤하여 축 처진 몸을 이부자리를 덮고 잠을 자는 그러한 잠의 의미도 있지만, 성전에 올라오면서 이 고백의 노래를 부르고 기도를 드린다라는 것은 성전에 올라올 때 우리의 수고, 우리의 깨어있음, 그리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저녁에 늦게 누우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뭐예요? 나를 만져주신다라는 거죠. 나에게 안식을 주시고 평안을 주신다라는 거죠. 이거를 우리가 잘 아는 말씀으로 표현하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이 성전에 올라오는 게 뭐예요? 우리의 영과 육의 모든 약함과 연약함이 이 성전에 올라올 때, 그리고 이 성전에 주님과 함께 있는 그 시간을 통해서 영적으로도 회복이 되고, 육체적으로 보면 이 시간에 집에 누워있고 만난 거 먹으면서 쉬어야 안식이 되는 것 같은데, 이 육체도 성전에 올라오면서 안식이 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세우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힘들고 지칠 때가 있죠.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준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안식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이 어려운 인생살이에 평안을 가져다 주신다라는 거죠. 그것으로 또 수고하고 또 깨어있는 삶을 살게 하시는 은혜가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라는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죠. 그러니까는 요 말씀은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라는 말씀과 똑같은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잠을 주시지 않으면 잠잘라고 누워 있어도 헛것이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 하나님의 전에 올라와서 육신적으로는 어제 피곤하고 순간적으로 잠이 들며 내일 새벽에 갈까 말까 하는 생각으로 잠을 들었지만, 그러나 이 새벽 하나님이 나를 또 이곳에 올라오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들이 이 성전에 올라오며 위로부터 내리는 은혜로 맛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3절부터 5절까지 이렇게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이 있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이것을 또 1절, 2절 말씀과 연결하면 우리들의 삶이 집을 세운다, 성을 지킨다, 아침 일찍 일어나 저녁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는다, 이러한 것들의 많은 부분이 어디를 향하고 있어요? 자녀를 향하고 있어요. 자녀들을 향하고 있어요. 근데 그 자녀는 뭐예요? 죄송한 표현이지만 내 새끼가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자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3절, 4절, 5절도 1절, 2절과 똑같은 맥락이에요. 하나님이 자식을 주시지 않으면 3절, 5절, 3절, 4절, 5절과 같은 자식의 축복을 맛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편 113편 9절 말씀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서 살게 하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라는 말씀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자녀들은 우리에게서 시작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선물이다. 이것을 우리들이 기억하며 자녀를 향한 우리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그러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솔로몬이 성전에 올라가며 기도했던 이 기도의 마음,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서 달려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다윗과 솔로몬처럼 성전에 올라왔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기도를 아버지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